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주 곁에 거하리라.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 아멘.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주와 함께한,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에 함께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우리 여러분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주와 함께한, 나를 향하신 주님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이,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함께 하소서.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9편 105절로 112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894쪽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신 것을 기념하는 성서주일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울 때 빛이 되고 헤맬 때 길이 되고 고난 중에 위로가 되는 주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한지, 세상의 그 무엇보다 말씀을 사모하고 주야로 깊이 묵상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찾아온 생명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 더욱더 많은 곳으로 전해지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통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를 찾아오셨던 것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으로 주님의 말씀을 이웃에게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고 곤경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풍랑을 만날 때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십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의 경험을 의지하고 어떤 사람은 자신의 지식을 의지합니다. 각자 나름대로 그 어려움 속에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때 사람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그 사람은 살아납니다. 어두운 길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밝은 빛이 되고 풍랑 가운데 바라볼 등대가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주장하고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복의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의 빛이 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구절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암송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에는 놀라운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말씀이 빛이다 하는 것은 인생이 어둡다는 것을 말합니다. 어둡지 않으면 빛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둡기에 빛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잠시 밝은 것 같으면서도 근본적으로 어둡습니다. 슬픔과 고난이 있고 아픔과 눈물이 있고 실패와 좌절도 있고 낙심과 절망이라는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빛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으나 그 가운데 있는 우리를 끌어올리고 승리할 수 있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다음은 하나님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순간순간 매일매일 우리 발을 비추어 우리의 나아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주의 빛을 따라 하루하루 살아온 시간들, 그리고 1년을 살아온 시간들을 되돌아볼 때 놀라운 인도하심에 감사하게 됩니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무슨 힘이 될까 의심하면서 하나님을 멀리했던 사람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며 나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온 사람과의 차이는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은 어두운 길의 빛이 됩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빛입니다. 그 주님을 따라 살아갈 때 생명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의로운 말씀을 순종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자기가 어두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의로우시기에 그 규례를 지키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의 고백은 좋은 환경일 때 나온 고백이 아닙니다. 107절을 보십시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말씀은 하나님, 나의 고난이 막 심합니다. 내가 살기가 어렵습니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리실 줄로 믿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일이 형통하게 잘 풀릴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보통 사람들의 신앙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찬양은 어떤 상황이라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원제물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화목제의 일종으로 말 그대로 자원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겠다는 겁니다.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이라는 표현은 내 입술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찬양의 제사를 올리겠다는 것입니다. 절망하고 살기가 힘들어 죽게 된다 할지라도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자원하여 찬양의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다고, 항상 죽을 것 같이 살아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표현을 빌리자면 나는 죽지 못해 살아갑니다. 그런데다 악인들은 나를 해하기 위해 사는 것처럼 나를 힘들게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어려움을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때 시편 기자처럼 찬양이 나왔습니까? 인생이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증거가 되고 나의 영원한 즐거움이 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마음의 기쁨을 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는 무엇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정말 그러한 것들이 기쁨이 되었습니까? 시편 기자는 아무리 인생이 어두운 가운데 있을지라도 주님의 말씀을 나의 재산으로 삼고 영원히 즐거워하겠다고 합니다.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재산으로 삼을 뿐만 아니라 후손에게 유산으로 물려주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결단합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그렇게 유산으로 삼기 위해 나는 끝까지 주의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말씀에 마음을 집중하십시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킬 때 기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억한 말씀을 실천해서 얻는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믿노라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에 대하여 두 마음을 품으신 적이 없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마음이 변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변하는 것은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해 거룩하고 신실하십시오. 하나님은 탕자가 돌아올 때 그를 반겨주는 아버지처럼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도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그 은혜를 안다면 우리가 어떻게 두 마음을 품을 수 있겠습니까? 특별히 시편 기자는 두 마음을 품는 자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두 마음을 품는 것을 좋아하지 않듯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변하지 않아야 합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신실한 마음으로 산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결한 성도들이 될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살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말합니다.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따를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결단하는 것이요 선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겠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으로 내 마음을 채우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이유는 주의 말씀대로 살면 부끄럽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무엇이 걱정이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길을 좋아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할 때 그것이 우리를 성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지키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귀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무엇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기자는 순금보다 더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의 계명들을 금 곧 순금보다 더 사랑하나이다. 사람들이 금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좋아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즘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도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더 말씀의 갈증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중요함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정금보다 말씀을 더 귀하게 여기겠다고 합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찌 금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말씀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말씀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그 말씀으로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변함없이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삶의 빛이 되시고 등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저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기준과 잣대를 가지고 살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과 잣대로 삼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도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2월은 위대한 믿음을 품는 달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기다림에서 출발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다리며 복을 기다립니다. 기다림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시련과 환난 그리고 고통들이 찾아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믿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을 소유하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12월 24일 목요일까지 강림절 기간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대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예향교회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2021년 당회 및 구역회가 12월 13일 주일 오후 2시에 있습니다. 당회원 여러분 모두 참석 바랍니다. 당회원은 만 18세 이상 세례 입교인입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를 모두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감염이 급속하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개인 위생 수칙을 지키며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19가 빨리 종식되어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친히 말씀을 당신의 삶을 통해 드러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기쁨과 기도와 감사 속에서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는 성령의 동행하심의 은총이 삶을 통해 말씀을 전하며 살기로 다짐하고 세상으로 나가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삶의 터전 위에, 자녀들과 자녀들의 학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